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는 칠월 달부터 그리스도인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되돌아보면 첫 주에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라, 두 번째 주는 예수 안에서 자라라, 세 번째 주는 새 사람을 입으라, 지난주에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오늘은 빛의 자녀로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하고, 이 어둠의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또 그렇게 실천하는 계기가 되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로 살아라. 빛은 어둠과 함께 있습니다. 빛은 어둠이 있기 때문에 존재하죠. 어둠이 있는데 조그만 빛이라도 있으면 그 어둠은 물러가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빛과 어둠이라고 하는 이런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이 도대체 어떤 삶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말씀해 주시는 바를 듣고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듣고 저와 여러분이 어둠 속에서 벗어나 이제 참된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오 장을 시작하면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죠. 오 장의 핵심 구절은 사실 팔 절에 있습니다. 팔 절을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엔 어둠이었어요. 이 전에라고 하는 말이 뭐냐? 이 전에가 언제냐? 지금 사도 바울이 경험하는 것은 예수를 알기 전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이죠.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기 전에 본인이 어둠의 자식이었습니다. 어둠의 자녀가 되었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전에는 그리고 그 후에는 이 삶을 사도 바울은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바울 전에 사울일 때, 사울일 때 그가 살았던 삶은 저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그것이 뭐냐? 욕망과 분노라고 하는 두 단어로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를 지배한 것이 욕망입니다. 그는 다소에서 태어나 빨리 예루살렘에 유학 가서 성공하기를 원했습니다. 성공의 욕망이 있는 거예요. 근데 가보니까 만만치 않죠. 텃세도 만만치 않고, 뭐 거기 있는 사람들이 바보입니까? 자리 양보해주고 너 빨리 크라고 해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울도 마음이 급하고 성공하고 싶어서 보니까 그 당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것이 그 사람들이 속을 새기니까, 아, 지금 저 사람들을 잡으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잡으러 다닙니다. 잡으러 다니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분노가 생겨야 되잖아요. 미워해야 되잖아요. 저 사람들이, 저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분노를 가지고 그 분노를 그 사람에게 투영해야만 그가 잡으러 다닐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멀리 있는 다메섹에도, 사실 다마스커스까지 가는 길도 예루살렘에서 보면은 거리가 멉니다. 한 삼, 사일을 가야 되는 거예요. 자면서. 근데 자신이 가겠다고 하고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니 자신이 얼마나 분노와 욕망 속에 살았는가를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경험 때문에 전에는 내가 어둠의 자녀였지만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나고 지금은 내가 빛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빛의 자녀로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처럼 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이냐? 일 절에 보시면 그 답이 있는데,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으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믿으시길 축원드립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자녀 되거든요. 많은 사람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어요. 왜 택했는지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우리는 택함 받은 백성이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이제 뭐 하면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면 됩니다. 자, 사도 바울은 빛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돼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 뭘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사랑하며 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이 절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너희를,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이게 첫 번째예요. 사랑으로 살라는 거죠. 세상은 뭘로 삽니까? 세상은 욕망과 분노로 삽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를 전쟁터라고 하죠. 저는 지금도 드라마 미생에서 나왔던 그 대사를 잊을 수 없습니다. 생생합니다. 왜냐하면 미리 퇴직한 사람과 퇴직하려고 마음먹은 사람 두 사람이 앉아서 대화를 합니다. 아, 나 이 전쟁터 같은 회사가 너무 싫어. 나가고 싶어. 퇴직할까 봐. 그랬더니 먼저 나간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오지 마라. 아무리 힘들어도 전쟁터에서 버텨라. 나오면 지옥이다. 여러분, 동감하십니까?
아멘 하려고 그랬죠. 여러분, 세상이 왜 전쟁터가 되고 지옥이 됩니까? 욕망과 분노가 가득 찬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요즘 겪고 있는 신림동 사건이나 분당 서현역의 사건이 뭡니까? 욕망과 분노가 가득 찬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들은 욕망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욕망하게 만들거든요. 무엇인가를 가져야 되고 얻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면 절망합니다. 분노합니다. 그래서 그 분노를 누구한테, 누구 탓이라고 말해야 되는 거죠. 그게 부모가 됐던 사회가 됐던 세상이 됐던 직장 상사가 됐던 누가 됐던 그 사람 때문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래서 범죄를 저지르게 되고 혼자 죽지 않고 같이 죽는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 사회가 왜 이러냐? 우리 사회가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자식들이 너무 많은 거죠. 사울이 바울, 바울이 사울 됐을 때 욕망과 분노로 살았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욕망과 분노로 살아갑니다. 욕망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분노하고, 분노하니까 불평과 원망 가운데, 저주 가운데, 미움 가운데, 그래서 찌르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게 뭐예요? 지옥 같은 인생이죠. 전쟁터 같은 세상이 돼버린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 많이 왜곡된 것 가운데 하나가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결혼하는 사람에게 두 가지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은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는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되죠. 또 하나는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결혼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사랑이 뭐냐? 내가 희생함으로 상대방이 행복해지는 것을 원할 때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내 자녀가 행복해질 때 내가 행복해져야만 진정한 사랑인 거예요. 이걸 누가 해줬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고통당하셨습니다. 괴로우셨습니다. 그런데 웃으셨습니다. 누구 때문이에요? 우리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졌고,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고, 예수님 때문에 은혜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행복해졌어요. 근데 고통은 누가 당했어요? 예수님이 당했어요. 그게 사랑이에요. 오늘날 가정에서 필요한 사랑, 바로 그것입니다. 교회에서 필요한 사랑이 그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오늘 이 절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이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있어야 여러분의 가정이 전쟁터가 안 됩니다. 이 사랑이 있어야 교회가 전쟁터가 안 됩니다. 이 사랑이 세상에 있다면 세상은 더 이상 전쟁터가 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왜 가족이, 가정이 지옥같이 변합니까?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왜곡됐기 때문입니다. 나가, 너, 내가 너랑 결혼해서 너로 인하여 내가 행복하겠다고 마음 먹으면 그때부터 불행해집니다. 나의 행복이 당신의 불행이 되면 안 되죠. 나의 행복은 상대방이 행복해지는 그 자체가 나에게 행복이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어둠의 자식 속에서 빛의 자녀로 옮겨갔기 때문에 주님께서 고통 속에서 기뻐했던 것 아닙니까? 십자가의 사랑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로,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스스로 희생 제물이 되는 거예요. 가정이, 교회가 그렇습니다. 부모가 희생 제물이 되어야 자식이 잘 자랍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희생은 꼭 기억하실 것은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제일 큰 선물은 절대로 유산을 물려주는 게 아닙니다. 자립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돈 많이 물려줄 생각하지 마세요. 자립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자립이 안 되면 오십, 육십이 되어서 팔십에 부모의 돈을 뜯어서 먹고 삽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부모가 먼저 죽거든요. 그러면 그 자식은 뭘로 삽니까? 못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주실 두 가지예요. 사랑한다면 자녀를 자립시켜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냥 자립시켜 주면 안 돼요. 뭘 줘야 돼요? 믿음을 주셔야죠. 할렐루야. 이 두 가지를 주셔야 됩니다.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출발할 수 있도록 조금의 씨앗은 줄 수 있죠. 그러나 너무 많은 재산은, 불로소득은 자녀를 망치게 됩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또 사실 세상 속에서 다 보고 살잖아요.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희생제물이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양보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예요. 직장에서 일 열심히 하고 돌아와서 아내를 위해 설거지를 해주고 자녀를 위해서 방을 청소해 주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기쁨이고 사랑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봉사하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주님의 은혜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전쟁터 같은 삶을 살지 않고 천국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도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의 사랑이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의 사랑이잖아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십자가의 사랑을 전할 때, 그 희생할 때, 그것을 기쁨으로 삼을 때 여러분의 삶이 복되게 되는 것을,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천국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할까? 서로 만나면 행복해져야 되는데 왜 서로 불행해질까? 왜 직장에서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갈등하며 찌르고 싸울까? 그것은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깨어진 존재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오세영 시인의 그릇이라고 하는 시가 있어요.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깨진 그릇은 칼날이 된다. 무엇이나 깨진 것은 칼이 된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밥을 먹다가 물컵을 놓쳐서 유리컵이 깨졌어요. 그 순간부터 그 유리컵은 뭐예요? 칼날이 돼요. 제일 먼저 뭐 말해? 밟지 마, 밟지 마, 조심해, 밟으면 큰일 나. 사기 그릇을 가지다 설거지하다 깨졌어요. 손 조심하라고 하죠. 깨진 건 모두가 칼날이 된다는 거예요. 이 시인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 뭐냐? 사람들이 깨진 마음이나 상한 심령이 되면 마음이 깨져요. 깨지면 다 칼날이 된다는 거예요. 뭐든지 깨지면 칼날이 되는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다 욕망과 분노 속에 살다가 깨졌어요. 깨지니까 서로 찌르고 상처 주고 아픔 줍니다. 근데 자신이 깨진 걸 몰라요. 그래서 더 불행해집니다. 그것이 바로 어둠의 삶인 거예요. 그래, 세상은 어두운 거야. 세상은 사람은 서로 찌르며 사는 거야. 세상은 고통 속에 사는 거야. 이렇게밖에 할 말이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왜 빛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깨어진 것들을 하나하나 주셔서 주님이 붙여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은혜의 본드로 하나하나 붙여주고 한 조각 한 조각 붙여주셔서 칼날이 되지 않도록 온전하게 붙여주십니다. 저는 그게 복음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를 믿는 기쁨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coughs> 여러분, 우린 다 깨어져 있을 때는 다 칼날이 돼요. 조금만 뭐라 그러면 찌르고 상처 주고 말 함부로 하고 분노하고 화내고, 그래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상처 주게 됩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점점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이유는 바로 자기들이 깨어진 것조차도 모르고 있는 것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깨어진 그릇이 많다. 거길 맨발로 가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걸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세상이 지옥이고 세상이 전쟁터인 거예요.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하나하나 붙여주셨어요. 은혜로, 사랑으로. 그래서 우리가 온전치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붙어 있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회복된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빛의 자녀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사랑하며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와 저와 여러분이 빛의 자녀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은혜로 붙여졌기 때문에 저상 찌르지 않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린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다 칼날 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로 사는 두 번째 길은 더러움을 추구하지 않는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삼, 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인간이 가장 어둠 가운데 살 때가 언젠가? 탐욕과 온갖 욕망에 사로잡혀 있을 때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울일 때였죠. 그는 욕망에 가득 잡혀서 성공하고 싶어서, 사람들도 뭔가 빨리 하고 싶어서 뭔가를 하고 싶으니까 뭐래요? 탐욕에 눈이 멀어요. 탐욕에 눈을 머니까 어떻게 해요? 해치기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사기도 치고 빼앗기도 하고 거짓말도 하는 것입니다. 왜요? 얻으려고, 가지려고, 소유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더러운 것과 탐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이름조차도 말하지 마라. 그리고 사절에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더러운 것을 생각하는 사람, 탐욕이 가득한 사람은 기본적으로 말이, 말이 드러나게 됩니다. 언어가 더러워지죠. 사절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여기서 누추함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는 음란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음란한 말을 하거나 어리석은 말을 하거나 희롱의 말을 하는 것은 마땅치 않다. 오히려 무슨 말을 하라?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말은 허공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듣는 사람도 있고 자기도 있고 또 중요한 건 하나님이 듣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말을 안 듣는 것처럼 생각하세요? 착각이에요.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고 어디라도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말을 다 들어요. 여러분의 생각도 알아요. 여러분이 그걸 생각을 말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성경 말씀대로 너희들이 말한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해 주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일 세대가 사십 년을 광야에서 헤매다 끝나잖아요. 그게 우리에게 준 메시지예요. 경고예요. 여러분, 이 경고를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 귀에 들리는 건 은혜의 말, 감사의 말, 축복의 말, 은혜의 말, 격려의 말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사망의 길로, 어둠의 길로, 어둠의 자식으로 살게 되고 지옥 같은 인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팔 절의 말씀 보세요. 아, 처음 읽었던 것처럼 우리는 빛의 자녀예요. 빛. 그리고 구 절을 보세요. 그 빛의 열매가 있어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의롭게 살아야 됩니다. 진실하게 살아야 되는 거죠. 제가 신학교 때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했던 말이 지금도 생각이 나는 게 있습니다. 그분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교육 많이 못, 받지 못한 거 상관없다. 말 잘못하고 찬송 잘 못하는 거 상관없다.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그것은 진실하지 못한 사람이다. 여러분, 맞습니다. 진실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아니에요. 진실한 사람은 어떻게 알아요? 마음에 빛이 있어서 그 사람이 생각이, 그 사람의 마음이 빛의 자녀처럼 아름다워야 돼요. 은혜의 말이어야 돼요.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제가 계속 은혜, 감사, 그래도 불평하지 마라, 더운데 원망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그, 그것이 결국 뭘로 가요? 불평과 원망은 분노로 가요. 분노로 가면 여러분, 사람들은 죄를 지어도 혼자 짓지 않아요. 함께 가자고 하지. 야, 우리 함께 하자. 왜? 자기도 두려우니까. 둘이 셋이 같이 하면 좀 날 줄 아는 거야. 죄라는 게 그런 거예요. 함께 해서 함께 죄를 같이 덮어쓰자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세상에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분노하고 절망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보는 이 사건들이 신림동의 사건이나 서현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자기 혼자 죽고 싶진 않거든요. 나 혼자 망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나는 끝났어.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 얼마나 지옥 같은 삶을 살겠냐고요. 삶이 얼마나 절망 가운데 살겠냐고요. 그러니 어둠 속에 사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내가 예수 믿는다는 건 단순히 구원받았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여러분 세계관이 바뀌고 생, 생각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어서 귀한 것을 귀하게 볼 줄 아는 눈이 열리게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잘못 정의하는 바람에 이기적 욕심과 욕망 속에 빠지게 되고 사람이 탐욕 속에 빠지는 바람에 사람들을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해서 자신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사람을 수도 없이 우리는 보잖아요.
그래서 우리 거듭, 거짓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우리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살 때 빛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신다는 것을 꼭 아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빛의 자녀로 사는 길은 우상숭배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일 절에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하면서 지금 쭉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 시대 우상숭배가 뭐였어요? 맘모니즘이었어요. 오늘도 맘모니즘입니다. 누구나 다 오늘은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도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배금주의를 기본으로 깔고 있습니다. 생활 철학으로 삼고 있는 거죠. 왜요? 거기에 우리가 세상에서 이렇게 우상숭배하고 빠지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영국의 유명한 신학자이면서 변증가는 이런 말을 해요. 그리스도인이 내세에 대한 생각을 중단했기 때문에 우리는 우상숭배하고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내세에 대해서, 즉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천국과 지옥에서 얘기하지 않는 순간부터 사람들이 어디를 바라보냐? 오직 땅만 바라봐요. 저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땅만 바라보게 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목사님 저 사업이 잘 돼요, 집 샀어요, 남편이 진급했어요, 자녀가 좋은 대학 갔어요 라고 말하지만, 그걸 기뻐하지만 정말로 저 천국을, 지옥을, 우리가 내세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내 남편이 구원받았어요, 내 자녀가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아, 저 전도에서 한 명 구원했어요, 이렇게 고백되어야 되는 것이 아닐까. 근데 우리는 지금 좋아하고 기뻐하고 기도의 제목이 다 바뀌어 있어요. 다 땅의 것만 있어요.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 부자 되게 해주시고 성공하게 하시고 시험 붙게 하시고 다 여기에 달려 있다고요. 왜 그래요? 씨에스 루이스가 말한 대로 내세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제가 왜 여러분 천국과 지옥을 말하고 있는지, 십팔 세기 십구 세기의 청교도들이 왜 천국과 지옥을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그래야 우상숭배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천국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옥도 있어요, 여러분. 천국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옥이 있다니까. 근데 사람들은 지옥은 빼요. 천국만 있어요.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간다고 해요. 천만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면 천국 가기 쉽지 않을걸요?
아니, 여기서 지옥 같은 삶을 사는데 어떻게 세상에 죽어서 천국을 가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빛의 자녀가 되는 순간부터 뭘 줘요? 천국을 맛보아, 맛보게 해줘요. 우리 여러분 마트 가면 뭐 합니까? 배고플 때 마트 가면 시식을 합니다. 만두도 주고 고기도 구워주고 심지어 소세지도 구워주고 가니까 다 구워줘요. 제가 어릴 때 그런 게 있으면 다 먹을 텐데 지금 이 나이에 가서 받아 먹을 수도 없고 그냥 지나가긴 하지만 안 먹습니다, 저는. 근데 아내가 몰래 갖다 주긴 해요, 하나씩. 맛있습니다. 천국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의 삶이 지옥 같다, 전쟁터다, 여러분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이 천국을 맛보기 시작해야 돼요. 아, 천국이 이런 거구나. 아, 천국이 이런 곳이었, 이런 것 같아. 아, 천국이 사랑이 충만한 곳이구나. 은혜가 가득 찬 곳이구나. 아, 천국이 정말 좋구나. 천국에 있으니 마음이 편해지고 감사가 생기고 사랑하게 되고 은혜가 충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천국 백성이에요. 할렐루야. 그게 안 되면 여러분 여기서 분노하고 여기서 요 탐욕 속에 살고 온갖 죄 가운데 살면서 천국 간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마음이 지옥인데 어떻게 천국을 갑니까? 성도 여러분, 천국을 맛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빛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삼아야 돼요. 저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알고 이 땅에 잠시의 삶에 목숨 걸지 마세요. 이 땅에 내일 우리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왜 자꾸 고작해야 몇십 년, 팔십 년밖에 안 되는 인생을 전부인 것처럼 여기다 사냐고요. 오늘 육 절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마라. 세상에서 전쟁 같은 삶을 사는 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빛의 자녀의 삶을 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들을 깨어진 걸 붙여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붙여주시거든요. 저와 여러분을 붙여주신 것처럼 여러분이 믿음이 점점 깊어지고 신앙이 좋아진다는 건 주님께서 하나하나 더 잘 붙여서 온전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직은 때로는 다 붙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아파하고 괴로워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온전하게 붙여주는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은 빛의 자녀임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빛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뉴스를 보면 짜증나고 힘들고 두렵고 어려운 일이 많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랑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입술로 은혜를 나누고 그걸 하나님이 들으시고 반드시 갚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사람 가운데 저희와 여러분을 택해 주셨어요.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런 빛의 자녀로 여러분의 마음이 천국이 되기를 축원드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있기를 축원드리고, 여러분의 입술이 은혜의 입술이 되기를 축원드리고, 그래서 날마다 빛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사랑하며 그리고 천국 같은 삶을, 소망이 있는 삶을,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빛의 자녀로 살기를 원합니다. 어둠의 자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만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원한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하시고 그 천국의 은혜와 기쁨이 오늘 이 땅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이 빛의 자녀로 사랑하며 살게 하시고 은혜의 삶을 살게 하시고 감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은혜와 감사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빛의 사자들, 빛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일어나셔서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